안녕하세요. 매콤하게 볶은 낙지볶음은 아주 쉬운 요리인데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낙지를 부드럽게 익혀서 아삭한 야채들과 함께 매콤하게 볶으면 맛집 갈 필요가 없답니다. 콩나물을 씻어주세요. 팬에 콩나물 넣고 물 100ml 부어서 뚜껑 닫아 센 불로 익힙니다. 끓기 시작하고 수증기가 마구 올라오면 그때부터 1분 더 익히시면 돼요. 1분 뒤 뚜껑 열고 위아래 골고루 뒤적거린 뒤 불 끕니다. 콩나물은 찬물에 헹궈 체에 받쳐두세요. 낙지를 흐르는 물로 헹굽니다. 밀가루 수북하게 한 큰술 넣고 바락바락 치대주세요. 물로 여러 번 헹궈냅니다. 낙지 다리 가운데 잎을 빼내고 낙지 눈도 제거해주세요. 한 번 더 헹궈서 낙지를 체에 받쳐둡니다. 낙지를 4-5cm 길이로 썰어주세요. 양파를 0.5cm 두께로 썰어주세요. 당근은 얇게 썰고 1cm 넓이로 길쭉하게 자릅니다. 당근을 싫어하시면 넣지 않아도 좋아요. 청양고추와 홍고추, 파를 어슷 썰어주세요. 매운맛을 청양고추로 조절합니다. 미나리를 4cm 길이로 썰어서 준비합니다. 미나리는 잎 빼어내고 줄기만 씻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고춧가루 6큰술, 설탕 1큰술 반, 진간장 3큰술, 소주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생강청 6분의 1큰술, 후춧가루 조금, 조청 1큰술 반, 고추장 수북하게 2큰술 넣고 양념을 만들어주세요. 예열된 팬에 식용유 1큰술 두르고 당근 넣어서 30초 볶습니다. 양파 넣고 30초 볶아주세요. 고추, 파 넣고 30초 볶은 뒤 접시에 꺼내서 펼쳐둡니다.
야채를 따로 볶아내면 낙지볶음에 물이 생기지 않아요. 팬이 달궈지면 낙지 넣어 볶아주세요. 아주 센 불에서 팬이 완전히 달궈지면 낙지를 넣어야 낙지볶음을 질기지 않게 만들 수 있어요. 낙지색이 분홍색처럼 살짝 변하면 바로 양념을 넣고 볶습니다. 재빠르게 양념과 낙지를 볶아주고 골고루 섞이면 바로 볶아둔 야채와 미나리를 넣어주세요. 따뜻한 콩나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볶은 야채 넣을 때 콩나물도 함께 넣어서 빠르게 섞은 뒤 바로 꺼내시면 돼요. 고르게 섞이면 바로 불 끕니다. 접시에 콩나물 올리고 그 위에 낙지볶음을 올려주세요. 깨 뿌려서 마무리합니다. 매콤한 낙지볶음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